덤벼들 때 내려찍기 시전! 아다! 한방 각! 반갑습니다, 브링입니다. 오늘 전투력 측정! 전투력? <laughs> 전투력 측정의 날입니다. 왜냐하면 샌드박스 모드가 생겼기 때문이죠. 보시다시피 모든 공룡을 자유롭게 고를 수가 있습니다. 어, 근 삼, 사 개월 만에 돌아온 모드인가요? 그 전에 이 모드가 삭제되었었는데 이번에 업데이트가 됐네요. 개꿀. 자, 공룡을 좀 돌려가면서 어느 공룡이 좀 제대로 센지 다음번 서바이벌 모드 할 때 어떤 걸 키울지 좀 가늠을 해봅시다. 자, 오늘 뭐 해볼까? 음, 갈리미모스, 우리 스피드 왕자 갈리미모스 한번 가볼까요? 샵샵샵샵샵. 응? 공룡들이 몇 마리 없네. 샵샵샵샵샵 샵샵샵샵샵. 난 가장 빠른 공룡이지. 똥꼬샷을 한번 보여주겠어. 유타도 똥꼬샷 때릴 수 있는 클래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똥꼬샷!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날 따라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나? 삭삭삭삭삭삭. 쟤들 뭐야, 다 친구야? 떼거지로 덤비네. 어, 안되지. 난 똥꼬만 노릴 수 있지. 정면 대결은 힘들어요. 야, 얘들 날 지금 뭐? 어? 다굴을 하려고? 다굴? 야, 유타가 오네. 유타, 유타, 유타. 따라잡아봐. 따라잡아봐. 따라잡아보세요. 오케이! 어, 아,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아, 이거 뭐야, 렉이야? 왜 튕겨? 아, 역시 유타는 물인가? 자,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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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된 거야? 왜 쟤는 피를 안 흘려? 피를 안 흘리는 거야? 렉이야? 어떻게 된 거야? 야, 이렇게 많이 때렸는데? 아, 젠장. 아, 유타는 유타는 꿈쩍도 안 하네. <laughs> 이게 초식의 피해인가? 어쩔 수 없군요. 그 다음은 산퉁고로 복수해줍시다. 산퉁고 클래스. 유타 일로와. 유타 일로와. 유타, 유타, 유타찡 어디 있징? 유타찡 어디 있징? 자, 복수를 한번 하러 가볼까요? 근데 산퉁고가 느려서 유타가 도망가기를 마음먹으면 어쩔 수가 없어. 너구리 뭐야? 너구리 가라. 오지마라. 누군지 모르겠지만 나를 공격하려고? 그래, 나도 공격해주지. 뭐야? 어, 티렉스한테 꼬리 잡혔다. 큰일났다. <laughs> 이건 날, 날. 아유, 깔려버려! 아유, 깔려버려! <laughs> 그래요. 저의 컨트롤 미스였습니다. 고로 한 번 더 갑니다. 산퉁고! 복수하겠어! 고따따따따. 너구리 찡 어딨어? 어, 너구리도 많이 다쳤네. 역시 이 산퉁고의 내리찍기는 장난이 아닙니다. 하지만 뭐 마무리 한 건 해야죠. 깔끔하게 복수하고 끝내겠습니다. 너구리 찡! 쫄뚝 쫄뚝 쫄뚝. 얼마 못 가서 잡힐 거임. 사사사삭. 산퉁고가 나한테 오니까 피하고 난 달려가면서 머리치기!
내리찍기! <laughs> 죽였다. 원이 없어. 죽였으면 됐어. 원이 없어. 유타징! 온다 온다 온다. 저 티렉스 온다. <laughs> 자, 내리찍는 거 보여주다. 내리찍는 거. Come on come on. 난 내리찍을 준비가 돼 있어. Come on yo. 디디 너구리. 자, 올 때 덤벼들 때 내려찍기 시전! 아다! 한방각! 한방각! 산퉁고 한방각! 와, 내려찍기 제대로 하니까 한방이네요, 티렉스. 와, 산퉁고 클라스입니다. 자, 너도 내려찍기 한번 당해봐라! 아, carnos 앞발에 안 걸렸어. 야, 다, 다, 다. 앞으로 조금만 더 와줘. <laughs> 내리찍기 걸리게. 야, 카르노는 별로 세지가 않네? 와, 얘가 딱 알고 저기 숨네. 내가 속도가 느리니까 돌 수가 없다. 와, 어쨌든 간에 이 산퉁고에 내려찍기로 한 방에 보내버리네요. 간지입니다. 초식. 자, 그럼 테리지노 가볼까요? 아, 테리지노가 공격력은 센데 이게 워낙에 피가 딸피라서 가봅시다. 어, 저기 쉬고 있네. 다들 쉬고 있습니까? 다들 쉬고 계세요? 일어나시네. 벌떡. 야! 한 명씩 덤벼, 인간적으로. 왜 다 덤비는 거야? 이건 내가 지지. 질 것 같은데? 싸대기! <laughs> 아, 역시 테리지노 이 딸피 진짜. 자, 그러면 뭘로 가볼까? 디아블로 케라톱스? 아, 얘는 겁나 약한데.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 전투력 측정! 어, 나 쩌리야. 식, 식량 저장소. <laughs> 하다! 최선을 다할 거야. 그래도 디아블로로 최선을 다할 것이야. 아, 디아블로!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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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음을 예견했었지 난. <laughs> 자, 그러면 이번에는 드리오네. 간다! 드리오! 드리오의 <laughs> 공격력을 보여주지. 짜! 뾰! 날 깔아뭉개겠지? 삭피하고. 아, 낄낄빠빠 비켜라. 나 티라노, 내 상대는 티라노다. 산퉁고급하고는 거리가 멀다. 때리고. 야! 야! 감히 드리오를 무시하지 마! 난 최강 드리오야! 이거 뭐 지금 데미지가 들어가나? 끼야! 너무네! 너무네! 야! 피가 나던 피가 멈춰버렸네. 한마디로 공격이 전혀 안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아! 아! 세 마리가 쫓아온다! 미쳤어! 날 죽이려고, 드리오 한 마리 죽이려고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 어, 저 뭐야? 팀 킬 했어? 자기들끼리 죽였네? 팀 킬 유도, 팀 킬 유도. 서로 공격하라. 서로 공격하라. 무리 됐어요. 아, 드리오가 요리조리 잘 빠져나갔는데 그 다음엔 바로 트리케라톱스입니다. 트리케라톱스면 어느 정도 할 수 있지 않을까? 뿔박치기 시전 갑니다. 뿔박치기 쿵쿵쿵쿵 덤벼라 덤벼라 뿔박치기 덤벼라 덤벼라. 우와 우와 우와. 아, 산퉁고 뭐야, 산퉁고 전투력 측정인데. 아, 진짜 어, 잘하면 얘는 이기겠다, 티라노는. 오, 쎄 쎄 쎄 쎄. 아주 좋아.
와우! 와, 티라노 잡았어! 티라노 잡았어! 저 발 보이지? 발, 발, 발. 티라노 발, 발. 닭발같이 생긴 거 이거. 트리케라톱스로 티라노사우루스를 잡았습니다. 이건 제가 보기에 컨트롤의 영향이 크다고 생각하는데, 너 산퉁고 너가 계속 도와줬지? 조금만 기다려. 스테고로 널 발라주겠어. 야하! 갑자기 튀어나와서 놀랬냐? 따라와봐, 따라와봐. 따라오면 넌 죽는 거야. 어어 잠깐만, 렉. 어? 싸대기 시전 했는데, 싸대기 시전. 스테고사우루스가 원래 센데요? 아, 제대로 힘을 발휘 못했네. <laughs> 한 번만 더 갈까? 아쉬운데? 한 번만 더 가겠습니다. 스테고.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공룡이니까. 나왔다! 산퉁고! 일로와. 산퉁고 찡! 산퉁고. 너가 아까 나 때렸지? 산퉁고. 너가 아까 나 때렸지? 너가 아까 나 때렸지? 티라노? 내 뿔이 얼마나 아픈데? 산퉁고 찡! 너가 <laughs> 스테고사우루스 별로네? 아, 산퉁고. 산퉁고 계속 저기 있어. 나 꼴보기 싫어. 이건 뭐야? 마이아사우라. 하, 하나마나 발릴 텐데. 야, 이리 와. 이리 와. 어, 이리 와. 산퉁고라도 잡자. 산퉁고라도 잡자. 잡았네? 잡았다! 산퉁고 잡았다! <laughs> 이건 뭐 그냥 어 마이아사우라는 원래 생각도 안 했어. 자, 그 다음 뭐일까요? 앙킬로! 앙킬로 좋지. 알죠? 이거 쌍방울 날리기. 쌍방울 잘 날리면 이거 끝장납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어, 뭐, 뭐야. 뭐야. 시작하자마자 다 죽었어. 야, 유타? 누가 쫓아와? 야, 내 뒤로 오면 다 죽는다. 어, 쫓아오세요? 쫓아오세요? 쫓아오면 다 죽습니다. 쫓아오세요? <laughs> 쌍방울 날리기 다 죽습니다. 아, 내가 맞았잖아! 아유, 너무 아파. <laughs> 쌍방울. 쌍방울 너무 아픈 것. 야, 면상 때리기, 면상 때리기, 면상 때리기, 뒤 때리기, 면상 때리기. <laughs> 가자, 안킬로 제대로 한번 더 해봐야지. 너구리 어딨어, 너구리. 너굴찡. 너굴 티렉스 어디 있습니까? 너굴 티렉스. 너굴 티렉스다. 덤비세요. 어이구야, 날아가는 거 보소. 너무 잔인하게 죽이잖아, 너들. 그건 안 돼. 근데 용서할 수 없어. 한방각이네, 안킬로도. 아, 그다음 또 쩌리밖에 없네. 파키케팔로사우루스. 얘는 쩌리인데. 자, 앉아있는 틈을 타서 어디서? 자, 너구리 조금만 기다려. 앉아있지. 가서 두드려 맞을 줄 알아. 대가리 박치기. 자, 뒤잡아야 돼. 뒤잡아야 돼. 뒤잡아야 돼. 잘하면 이길 수. 미안합니다, 티렉스 찡. 아이고, 복수해 주셨네, 안킬로가. <laughs> 상당히 아쉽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트리케라톱스가 생각보다 셌고요. 물론 산퉁고 세네요. 특히 그 한방각 산퉁고로 마무리 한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산퉁고 go! 저긴가? 너굴 티렉스 찡! 어, 저부터 싸우고 난리 났다. 이렇게 되면 핵이득인데 데미지 따라. 어이구야, 랩터, 랩터 공중부양. 티렉스, 너 찍기 한 방이면 가는 거 알지? 라고 했는데 찍기! 아, 이게 뒤를 잡히면 영락없이 끝나버리네요. 딱 정면으로 올 때 내리꽂는 거 한 번 더 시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마디로 나에게 유혹을 해야 되겠죠. 자, 아, 나 다쳤어. 다친, 다친 포즈. 아, 쩔뚝. 티렉스, 나 물러와. 나 다쳤어. 아, 아, 쩔뚝, 쩔뚝 할 때 뭐야, 안킬로 나 덤빌라고? 내리찍기 한방각 내리찍기. <laughs> 아이씨. 어쨌든 안킬. 오! 두 마리 보냈어. 나 두 마리 보낸 거 아니야? 어, 나 다쳤어. 다쳤어. 어, 나 다쳤어. 티렉스 나 다쳐버렸어. 올 때 내리찍기 시전! 한방! 한방 각! 아크로! 아크로 가시고! 아, 이게 가운데로 파고드니까 안되네. 너 뭐냐? 티렉스 앞에! 한방 또 가! <laughs> 일 타 일 피네요. 완전 one shot one kill 원빠맨. 와, 위력 봤습니까? 산퉁고는 머리치기보다 내려찍기로 정면으로 올 때 해버리면 한방 각이네요. 내려찍기 보내버리고 내려찍기 보내버리고. 어? 아, 안돼. 뒤잡혔다. 아, 뒤잡히면 힘들어. 가운데에 잡혀도 힘드네요. 정면 터치했을 때 산퉁고의 파괴력은 끝내줍니다. 자, 오늘 디 아일 컨텐츠는 샌드박스 모드 초식공룡 전투력 측정 시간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샌드박스 육식공룡 전투력 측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바이바이. 다음에 봐요. 아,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아, 이 맵 진짜 문제가 많습니다. 얼른 업데이트가 돼서 적당한 크기에 많은 공룡들이 좀 부비적거릴 수 있는 그런 맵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예전 맵들은 참 좋았는데 말이지.